안녕. 준등기를 뜯어볼게요. 지금 제가 예상하는 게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승관이고 하나는 슈아거든요. 아마도 승관일 것 같습니다. 충동 구매를 해버려가지고. <laughs> 맞네. 이거 너무 귀여워. 잉, 잉, 어떡해. 승관이 포카를 최근에 안 샀는데 진짜 <laughs> 친구가 링크를 보내주면서 이분 지금 엄청 세일하고 있다. 너 한번 사라. 너 생각나서 너 한번 사봐. <laughs> 이래가지고 이거를 장당 몇에 샀지? 아무튼 엄청 쌌습니다. 일단 언워드, 또 머리카락이 진짜 지겹다 지겨워. 머리카락 <laughs> 민망해. 이거는 사실 우와, 생각보다 그래도 깔끔하네. <clears throat> 이거는 리얼 승관이, 얘는 Truth 승관이. 너무 귀엽잖아요 이거. 아, 어떡해. <laughs> 어떡해, 너무 귀여워. 이거 제가 리얼, 맞아, 겹치게 안 샀어. 다행이다. 이거랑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저번에 이 다른 버전을 꼭 사겠다고 막 말씀드렸었는데 진짜 샀어요. 딱 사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기쁜 마음으로 승관이 4명을 <laughs> 들어가세요. 손톱에 묻었어. 응, 예쁘다. 아, 나 근데 진짜 이 포카 진짜 레전드라고 생각해. 왜 이렇게 짜포카 같이 느껴지지? 포카가. 굵기는 맞는데. 근데 위에가, 모르겠어. 나 이런 귀돌이는 처음이라서 좀 낯설다. 슈아 어쩌나 슈아도 비교를 해보자면 개만해. 아무튼 진짜 이뻐요. 진짜 귀여워. 너무 좋아. 근데 자리가 없는데 나 승관이 진짜 넣을 자리 하나도 없는데. 대박. <coughs> 아직 목이 좀 안 좋아요. 좋진 않네. 아무튼 자리가 없네요. 승관이는 들어갈 자리가 여기밖에 없어요. 여기 진짜 약간 그냥 잡다한 포카들 넣어두는 곳인데 NCT도 있고 <laughs> 이거 키노 그냥 여기다가 다 껴놨어. 도저히 넣을 자리가 없더라고요. 키노 이 사이즈를 도대체 어디다 보관을 해야 되는 건지. 다 참 바인더를 사야 될 것 같긴 한데. 안녕. 드보에 성공할 수 있는 맞다. 세상에. 아, 너무 귀여워. 이분 진짜 제 영상에 좀 자주 등장하는 제 친구분이 공구를 여셨는데 이거 다 바로 이 슈아들 해서 저는 드보를 성공을 했습니다. 짜잔! 예쁘네. 와, 예쁘다. 너무 예쁘다. 어머 어머, 너무 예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게 뭐냐면 캐럿존? 캐럿존? 맞나요? 캐럿반 앨범이 왔습니다. 아주 살살 뜯어볼 거예요. 제가 지금 목소리가 물론 이건 음성 변조해서 들어갈 거긴 하지만 어머, 와씨! 잘라버리는 거잖아. 근데 제가 요 며칠 좀 아팠는데 그래서 목소리가 계속 잠겼는데 이게 안, 어머! 뭐야, 너무 귀엽다. 어떡해. 어머, 너무 귀엽잖아. 야, 너 조심해라. 야, 조심해. 그래서 목소리가 좀 많이 잠겼거든요. 실제로 들으면 진짜 좀 심각한데 <laughs> 그래도 음성 변조해서 들어갈 거니까 괜찮겠죠 뭐. <laughs> 공구, 나 너무 귀여워. 어떡해. 에이, 이렇게 두 개. 어? 호시야? 나 버논인 줄 알았는데? 나 이렇게 두 개 받은 거야? 나 버논이 받은 줄 알았는데? 사실 제가 포카를 거의 알고 있긴 하거든요. 뭐가 나올지. 보내주셨었어요. 근데 이제 잘 기억이 안 나가지고 얘는 아마도 그쵸, 가사집 열면은 이렇게 와, 슈아. <gasps> 미친 거 아니야? 이 사진에 넣어줬다고? 이 포카를? 어머 세상에, 변태들. 아, 너무 좋아. 미친 거 아니야? 우와. 아, 근데 진짜 이번에 약간 해자 구성이긴 해요. 생각을 해보면 셀포 4개에다가 그래도 물론 이거 커버 랜덤인 게 아직 좀 그렇긴 한데 이렇게 달라붙어 있어요. <gasps> 너무 좋아. 아, 진짜 너무 좋아. 미친 거 아니야? 얼굴 더 가까이서 찍어줘. 얼굴 더 가까이서 찍어주라 말이야. 얼굴이 더 보여야 되는데. 이거는 포카. 포카예요. 일단 정한이, 아, 이거 진짜 제가 원래 호시, 조슈아, 뭐 승관, 버논 이 정도만 모으는 멤버들은 딱 그 정도거든요. 다 모으는 멤버들은. 근데 이제 이번에 너무 정한이 이 셀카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짜 가지고 싶다. <laughs> 너무 귀여워. 어떡해. 그리고 호시, 아, 너무 좋아. 어떡해. 아, 진짜 이거 레전드 아닌가? 와, 너무 잘생겼어. <laughs> 대박이다. 대박이다. 너무 좋다. 행복하네. 오늘 열심히 일한 걸 보상받는 기분이. 베레모시. 아, 이거 뭐야 이건. 안 되네. 슈아 포카는 여러분 제가 4개를 다 4개를 다 드보를 했어요. <laughs> 아, <laughs> 너무 귀여워. <laughs> 어떡해. 아, 어떡해. 너무 예쁘다. 아, 진짜 베레모 너무 예쁘다. 미친 거 아니야? 그리고 이거 저 진짜 이 포카 너무 가지고 싶어가지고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이 체크에다가 이 반쪽, 어? 반쪽 뿌랑이를 아주 귀엽게 이렇게 해서 슈아 요즘에 저번 영상에서도 말을 했던 것 같은데 이 각도, 어? 이렇게 들고 찍는 거에 맞들려가지고 애기가, 아, 진짜 <laughs> 귀엽긴 한데 <laughs> 예전에 더 잘 찍었던 것 같아. <laughs> 이런 말 하면 안 되나? 이미 해버렸는데 어떡해요, 그쵸? 호시, 순영이. 이거 똑같은 사진 아닌가요? 색 보정만 다른 것 같은데 확대한 거랑. <laughs> 아무튼 이렇게 개인적으로는 슈아 사진들이 조금 더 취향인 것 같아요. 뭔가 순영이도 바다에서 보컬팀처럼 퍼포팀도 바다에서 찍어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보컬팀만 그 컨셉을 한 게 약간 아쉬워요. OP1 그게 진짜 제 취향이었는데, 아 진짜. 근데 제가 들어봤는데 보니까 후기를 보니까 이거 슬리브 씌우면은 안 들어간다면서요, 여러분. 그게 말이 되는 거야? 말이야 방구야. 방구는 아니겠지, 뿜소리가 안 났으니까. 뭐래? <laughs> 한번, 아니 근데 슬리브 씌워도 들어갈 것 같거든요? 얘랑 한번 하트를 씌워볼게요. 얘는 OPP가 완전 진짜 포카랑 딱 맞는 사이즈라서 보이시죠? 빈틈 하나도 없는. 그래서 괜찮을 것 같은데? 들어갈 것 같은데 충분히? 충분히 들어갈걸? 제가 손톱이 부러져가지고 좀 많이 못생겼어요. 죄송해요. 아, 이뻐. 이렇게 해서 순영이 바인더 들어가나요? 어? 오라라? 어? 왜 이렇게 뻑뻑해. 그래, 들어가긴 한다, 그쵸? <laughs> 들어가긴 하네. 진짜 딱 맞는 슬리브는 들어가는 것 같아요. 조금이라도 널널하면 안 들어가는 것 같고. 아, 근데 너무 예쁘다. 어떡해, 저 여기다가 이제 포카 넣을 것 같아요. 지금 콜북 주문한 게 아직도 도착을 안 해가지고 아마 그 도착하기 전까지 지금 순영이 그 포카 넣어둘 곳이 없어가지고 <laughs> 여기다가 넣어두는 걸로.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썸네일을 찍어야 되니까. 제가 가장 좋아하는 컨셉. 아, 이때 사진 더 넣어주지 그랬어. 근데 이것도 너무 좋아요. 앉아있는 거, 누워있는 거. 근데 이거는 뭐 말해 뭐해. 근데 이것도 진짜 너무 좋아. 아, 진짜 좋다. 안녕.